열왕기 상을 한번 같이 펼까요? 화면에 떴네요. 벌써. 열왕기 상 1장 46절에서 49절까지 다 같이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멘. 자, 추수감사절인데요. 여호와를 찬송할지라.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을 읽다 보면은 애굽에서 10가지 기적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또 불신앙하잖아요. 이해 안 되죠. 그렇죠? 저는요 충분히 이해가 돼요. 왜 이해가 되느냐? 아니 어느 날 이렇게 이제 베드로서 3장 8절에 보니까 하나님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창조주니까 맞겠지. 그래 생각을 하죠, 당연히. 그런데 이 코로나19가 유행하는 걸 보면서 눈으로 본 거예요. 아, 진짜 하나님의 능력은 이렇구나. 네. 바이러스 하나를 가지고 세계를 이렇게 들었다 놨다 주물럭 주물럭 하시는 그 능력을 보면서, 야, 이 하나님이 진노하시면은 피할 자가 누구 막을 자가 누굴까? 그러면서 그 천년이 하루 같다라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실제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마음속에 뭐가 있었느냐? 이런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좀 이렇게 새롭게 보면 어떨까라는 그런 마음속에 바람이 있었는데, 아니 하나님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제 눈에는 이게 하나님이 행하신 창조의 능력으로 보여요. 창조의 능력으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10가지를 보았다는데 나도 보았다. 그리고 지금 보고 있다. 그렇게 안 느껴지죠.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았을 거예요. 이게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보는 어떤 눈의 기술이 <laughs> 돼요, 한편으로는. 그래서 이 코로나19라는 이 질병을 통해서, 대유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실제로 볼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모세와 같이 믿음을 갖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서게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추수감사절인데 우리가 이걸 지키는데 별로 문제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요, 이것을 우리가 어떤 다른 조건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예. 이것을 해야 복을 받는다, 이런 복의 조건이 아니죠. 무슨 조건이 아니죠? 추수감사절이 구원을 받고 지키고 유지하는 그런 조건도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떠한 쉽게 말해서 조건이 될 수가 없는 거란 말이죠. 단지 하나의 뭐로 사용하는 거 우리가? 감사하게 그냥 매듭으로 쓰는 거예요. 무슨 매듭이요? 이걸 통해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 정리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그러면 유용한 것이 되겠죠. 그렇죠? 쉽게 말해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드리는 정시기도 시간, 교회가 함께 드리는 정시기도와 같이 한번 함께 모아서 돌아보는 그런 시간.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러면 나는 어떤 감사를 한번 돌아봐야 되잖아요. 2020년 나는 어떤 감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아까는 얘기를 안 했는데요. 저는 가장 감사하는 것 중에 하나 있어요. 이 시간대에 이걸 보았다라는 사실이에요. 예, 이걸 성경을 보았어요. 그동안 보지 못했던, 항상 묻어두었던 계시록, 예. 그리고 교리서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뭐 어떻게 말하면 이제 신약의 이 복음을 정리한 책이죠. 그게 로마서이죠. 이 두 개를 정리를 할 수가 있었어요. 이 두 개를. 특별히 이제 계시록은 이단들 때문에 실은 정리를 한 건데, 계시록을 정리하면서 하늘이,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보여요. 그 뒤부터는 기도하는 것도 달라지고, 기도할 때 실제로 하늘이 보이고 마음속에 믿어지고 느껴지기 때문에 되게 뭐라고 하나, 하나님과 하나 되는, 예수를 믿을 때 가장 소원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그게 이루어지더라고요. 원래 이단들에게 답을 하기 위해서 했던 공부인데 결국 제 개인적인 영적인 큰 유익을 주는 그런 계시록이 됐어요. 그런 다음에 로마서를 정리를 하게 됐는데, 이걸 정리하면서 진짜 많이 놀랐어요. 계시록보다 훨씬 더 많이 놀랐어요. 강의하면서는 더 놀래고 있어요. 지금 더 놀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 이게 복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율법으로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완전 다른 이야기가 돼버리는구나. 그래서 감사해요, 하나님께. 거기에서 건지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율법을 알게 하신 것 감사하고, 바르게 이해한 것 감사하고, 그걸 통해서 더욱더 복음을 볼 수 있게 된 게서 감사를 하고, 여러분들이 대청 예배에 올라와 있는 메시지를 들으면 잘 이해 안 될 수도 있어요. 와서 듣는 게 더 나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번쯤은 여러분들에게 강해를 하게 될 거예요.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근데 로마서 7장을 해석을 하고 나면은 그러면은 많이 놀래요. 진짜 많이 놀래게 돼 있어요. 보통 목사님들이 이 율법을 많이 오해하고 있구나 정도가 아니라 너무 많이 오해하고 있구나. 그럼 율법이 오해되면 복음은 완전히 다른 데로 가게 돼 있어요. 율법 오해되면 복음이 다른 데로 가죠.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준비하고 또 이렇게 강의를 하는 동안에, 설교를 하는 동안에 개인적으로도 큰 어떤 뭐라고 할까, 획을 그어주는, 어떤 쐐기를 박아주는 그런 이제 것을 확인을 했는데요. 그래서 꼭 들어야 된다. 아마 하게 되겠죠, 앞으로는. 이제 우리 청년들은 이제 실험해 보는 거야. <laughs> 내가 공부한 걸 확인해 보는 그런 시간이기도 한데, 어쨌든 그래요. 올해 한 해 동안에 그러면서 이제 가정으로는 아이들이 크는 것을 봤어. 예, 조그맣던 은승이가 지금 이만큼 컸고, 조그맣던 은결이가 이만큼 크고, 이 크는 과정을 눈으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은재도 그렇고, 뭐 은영이는 방에서 잘 안 나오니까 그래도 그렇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 일생에 거의 뭐 아이 적의 일을 제외하고는 유일하게 보는 시간표 내지는 또 이런 시간은 없을 것 같다. 예, 그런 이제 것이 되죠. 물론 교회는 둘로 쪼개졌어요. 뭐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해요. 예, 왜요? 뭐 은혜 받을 수 있는 길로 갔다면 그게 맞는 것이니까. 예, 그게 맞는 것이니까. 뭐 은혜가 다 똑같을 수는 없어요. 누구 것은 맞고 틀렸다고 할 수도 없어요. 물론 천국에 가면 알게 되겠지만은 그건 하나님께 맡겨놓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가장 컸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뭐가 됩니까? 이제 이걸 알게 되니까 그만 뭐가 달라집니까? 이제 이게 되더라고요. 그동안 제가 잘못 알고 잘못 전달했던 게 수정이 돼요. 수정이 돼. 여러분들한테 좀 죄송하기는 해요. 너무 늦게 수정을 시작을 했다라는 것이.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틀리지는 않았어요. 처음부터 그렇게 틀리지는 않았어요. 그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있기는 해요. 자, 우리가 이제 이걸 가지고 추수감사절을 드리면서 누구를, 다윗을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일단 뭐 본론에 나오겠지만은 다윗이 뭘 보았느냐? 이 아들을 죽임으로 인해서 뭘 보죠? 성취를 봐요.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그렇죠? 예. 하는 것처럼. 그러면은 이건 누구의 입장입니까? 하나님의 입장이죠. 뭘 내줘야 되니까는요? 예, 십자가에 아들을 내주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의 감사는 단순한 감사가 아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이해하는 감사. 예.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누가 이런 감사를 또 누렸을까? 몇 사람이 있기는 해요. 누구도 누렸어요? 창세기 22장인가요? 네 사랑하는 네 아들 독자 이삭을 뭐로 드리라? 내가 지시하는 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죠. 실제로 근데 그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갖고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잡죠. 잡는데 이제 하나님이 마지막 순간에 아브라함의 손을 잡아서 잡지를 못했는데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동일하게 뭘 본 거예요? 예, 그걸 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감사는 단순한 우리가 그냥 아 고마워요 이런 정도 감사가 아니고 아 정말 감사하다 이런 감사도 아니에요. 어떤 감사예요? 자녀를 내어주고 이루어진 말씀을 얻은, 아도니야를 내어주고 솔로몬이 왕이 올라감을 통해서 메시아에 승리하시고 보좌에 앉으신 그걸 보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감사는 무슨 감사냐? 아마 성경에서 가장 빼어난 감사이지 않는가 라는 생각이 들고 역사상 가장 빼어난 감사가 되지 않겠는가. 아마 바울도 여기까지는 못 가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볼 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 추수감사절은 또 말씀에 우리가 또 진행하는 과정이기도 하고 다윗을 선택했던 이유가 거기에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뭘 합니까? 이걸 이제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사모하는 거죠. 다른 걸 사모하는 게 아니라 이런 감사를 사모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들을 내놓지 않았지만 은혜로 우리가 이 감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건 뭐죠? 그걸 복이라고 그러죠. 복 있는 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할 것이요 듣기는 들어도 듣지 못할 것이요 보고 듣는 너희는 복이 있도다. 저와 여러분들은 복 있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복 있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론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감사다.
자, 다윗이 열왕기 상에 보니까 1장 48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하리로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그렇게 고백을 하죠. 자, 왜 찬송한다고요? 내 위에 앉을 자, 보좌에 앉을 자를 말하죠. 그렇죠. 그럼 보좌 앉을 자가 누굽니까? 그 솔로몬이 앉아 있는 모습을 통해서 누구를 본 거예요? 예수를 본 거죠. 예수를. 그러면은 예수를 보되 어디까지 보았습니까? 우리가 이제 이걸 검증을 해봐야 되잖아요. 시편에 보니까 16편이죠. 8절에서 11절, 그중에 특별히 10절이죠. 이것을 뭐라고 얘기를 했죠? 이 시선을 사도행전에 보니까 2장 25절에서 31절까지 설명을 하는데 하나님이 즉 성령께서 베드로를 통해 설명을 하지요. 자, 성령이 말씀하신 건 마태복음 10장에서 뭐라고 그랬죠? 19절, 20절에서 너희가 넘겨질 것, 잡혀갈 것인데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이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이 설명을 하고 있는 건 누가 하고 있는 거라고요? 성령께서 하시는 얘기죠. 뭘 설명을 합니까? 다윗이 예수를 알고 있었고 보고 있었다. 그게 30절이죠. 자기 대를 이어 후대를 세울 것을 알고 그 후대가 예수라는 것을 이제 설명을 해주죠. 그의 부활을 미리 보는 거로 그랬어요. 부활을 이미 보고 있다는 건 그 소망이 서 있는 것이죠. 미리 봤다라는 건 소망한 비전, 곧 소망한다라는 것. 그러면 이 정도로 끝났느냐? 아니죠. 세 번째 하나를 더 해야 되죠. 뭐까지 보는 것입니까? 지금 그가 시편에 보니까 110편이죠. 1절이죠. 예. 보좌에 앉아 계신 예수를 보셨어요. 보좌에. 자, 그러면 예수님이 마가복음 보니까 16장 몇 절입니까? 19절인가요? 19절이죠. 어디 앉으셨다고 그랬어요? 하늘 보좌에 앉으셨다고 그랬어요. 승천하신 다음에 예, 보좌에 지금 앉으신 것이죠. 이걸 본 건데 사도행전에 이걸 설명을 하고 있죠. 2장이죠. 34절에서 35절이죠. 예. 다윗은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신 다음에 어디에 앉을 것까지요? 보좌에 앉을 것까지 미리서 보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 지금 세상을 다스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5장에 보니까 7절에 뭘 받았습니까? 두루마기를 받았어요. 그 두루마기가 뭐예요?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지금 말하는 거죠. 지금 세상을 지금 다스리고 계시죠. 왕노릇 하시고 우리와 함께 왕노릇 하신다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이 예수를 누가 본 겁니까? 다윗이 본 거예요. 뭘 통해서 봤습니까? 다른 걸 통해서 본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왕위에 앉은 것을 보고. 그러면은 이것을 우리가 무엇을 확인할 수, 요한복음 보니까 8장이죠. 56절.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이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면 누구를 통해서요? 이삭을 통해서 누구를 봤다는 소리입니까? 예수를 보았다는 소리잖아요. 그렇죠? 동일한 원리예요. 누구를 통해서? 솔로몬을 통해서 누구를 본 거죠? 예수를 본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이 솔로몬을 통해서 예수를 보았는데 누구의 심정으로 봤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하는 뭡니까? 감사이죠. 그러니까 뭐가 있습니까? 권세가 있어요. 무슨 권세가 있죠? 49절이죠. 열왕기상 1장 49절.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했다라는 그 내용이 전달되자마자, 그러냐? 그러면 솔로몬이 왕으로서 이제는 내 전쟁이다, 가자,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요압이 누구예요? 전쟁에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군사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그렇게 나오지 않았어요. 다 뭐했어요? 갈 길로 흩어져 버렸어요. 혼비백산한 거죠. 어디서 그랬습니까? 이런 장면 한 군데 볼 수 있어요. 출애굽기 20장이죠. 20장 19절 20절인가요? 확인해야겠네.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이르러 가지고 누구를 봤습니까? 자, 18절에 보니까 놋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 떨며 멀리 서서 29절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20절 18절 19절이에요. 그러니까 출애굽기 20장 18절에서 19절. 이 시내산에 어디에 있습니까? 갈라디아서에 보니까 아라비아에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 반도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즘 고고학적으로 밝혀지듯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헤맸던 광야. 그래야 맞아요. 왜 미디안 족속은 거기 살거든요. 미디안 족속은 거기 살기 때문에. 어쨌든 뭐 그런 것은 이제 역사 신학자들이 밝혀낼 일이고 우리는 믿음 말씀을 따라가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빽빽한 구름 가운데에서 번개가 치고 우레가 울리고 그런 중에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구름 타고 오시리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예표한 것이지 홍길동처럼 그러고 다니는 그런 거 아니고 군도원을 타고 다니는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예표하는 모습이에요.
이 감사는 뭐가 있는 겁니까? 이렇게 권세가 실제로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떨은 것처럼 모든 악이 무너진 것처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봐야 됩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네 번째가 되겠네요. 나의 감사. 지금부터는 이제 사람 보지 말고 환경 보지 말고 다윗이 감사할 때 대적이 세력이 무너졌다. 그러면은 나의 감사가 세워진다면 뭐 할 것이다? 무너질 것이다. 이거 사실로 받아들여야 되겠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제가 자신에게 질문했어요. 그러면은 김태형 목사 당신의 감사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부끄럽습니다. 진짜. 그럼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첫 번째. 자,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어디서 말씀하셨어요? 복음서에서 말씀을 하셨죠. 뭐라고 하셨습니까? 간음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예수님의 기준으로 보니까 우리는 전부 다 간음을 행한 자야. 그렇죠? 여인을 보고 마음에 음욕을 품는 자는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끝. 요즘 얼마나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연예인들 보세요. 원래 그거 자체가 그 목적이거든. 연예인이라는 것 자체가. 그럼 남자들은요? 여자들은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아. 옛날에 동방신기가 나왔을 때 예원교회 그 충성되고 열심히 하는 집사님들이요, 뻑 가더라니까 완전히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지 않아. 막 보고 있으면 안아주고 싶어. 엄마 마음이 엄마 마음. 내가 들으면서 그러면 엄마 마음이면 쭈쭈 물리려고? 와, 나 진짜 가슴에 상처되더라니까요. 아씨, 하나님은 저렇게 안 사랑하더만. 찬양할 때면 안 그러더만. 그렇구나. 요즘은 얍실하게 생긴 누가 나왔어요? 임영웅이라고. 임영웅이라고. 아니 기아 자동차 걸어오다 보니까 쏘렌토 그 선전 뭐 거기 그것도 임영웅이 하더만. 렉스 하여튼 뭐 하더만. 내가 보면서 참 세상 요지경이로구나. 그런 다음에 마음속에 미운 말 있으면 뭐 했다고? 이미 살인했다네요. 다 살인자들. 다 살인자들. 저부터 시작해서 다 살인자들. 요즘 근데 저는 살인까지는 안 가요. 참 감사해요. 이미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 우린 다 살인자들이라니까. 그렇죠. 다 어디 간다고 그랬어요? 일단 두 개만 할게요. 다 지옥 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지옥 안 갈 사람 손. 한 명도 없어. 다 지옥 가. 자, 그러면 여기다 또 증거를 또 대야겠죠? 로마서 7장이죠.
24절. 바울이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느냐? 율법이 오므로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여기 내용 자체가 정리하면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래요. 율법이 오니까 뭐는 살아났다고요? 죄는 살고 자신은 나는 죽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 바울은 무슨 바울입니까? 예수를 믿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그리스도와 연합된, 로마서 5장 하나님과 화평, 로마서 6장 그리스도와 연합된 그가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나를 보니까 뭐예요? 죄는 살아났어. 맞죠? 죄 살아났죠 이제. 우리 다 간음한 자예요? 우리 다 살인한 자, 죄 살아났잖아요. 당연히 나는 이제 어떻게 됐어요? 아이고 죽었죠. 큰일 났어요 이제. 자, 세 번째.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뭐가 약속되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천국이 약속되어 있잖아요. 아니 이런 죄인이 어떻게 천국을 들어갔냐고요? 뭐가 약속되어 있어요? 부활이 약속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뭐가 약속되어 있어요? 상급이 약속되어 있잖아요. 이미 약속이 돼 있어. 누구한테요? 이런 죄인에게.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여기서 감사하지 않으면 후한무치하다 그래요. 얼굴이 두꺼워서 염치가 없다라는 소리요. 두터울 후자에다 얼굴 안자에다가 없을 뭐에다 염치 치자요. 후한무치. 저와 여러분들은 진짜 항상 어떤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그나마 후한무치는 면하자. 왜요? 아니 이 기준으로 보니까 다 죄인이라. 그걸 고백한 게 바울이라. 그러니 바울이 뭘 붙들 수밖에 없습니까? 그러니까 이 바울이 죄인임을 알고 나서 로마서 8장에 보니까 7장부터 봐야겠네. 7장 25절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봐봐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감사리로다 그랬어요. 로마 7장에 보니까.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여전히 죄인이라는 거예요. 항상 죄를 지고 있어. 자, 두 번째 로마서 8장 1절로 2절. 그러므로 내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형제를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하나 언제나 육신을 미워하고 마음은 미워하고 살아가는데, 그러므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누구에게도요? 이렇게 죄를 짓고 있는 나에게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면 정죄함이 없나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뭘 보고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정죄함이 없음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언제나 죄인이고 또 죄인임을 아는 자만이 할 수 있는 말이에요. 할 수 있는 자만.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는 죄의 면허장이 아니고, 죄의 면허장이 아니야. 뭐예요? 예. 정말 복음을 붙들 수밖에 없게 하는 생명의 길인 것이죠. 요것을 율법을 모르면은요, 죄의 면허장으로서 율법을 악하다고 말함으로 인해서 제 면허장으로 써먹어요. 그게 저 같은 사람이 이전에 조금 범하기 쉬웠던, 나는 그 경계에 있었더라고. 가만히 보니까 그나마 넘어가지는 않았더라고. 아이고 매 다행이다. 하나님 부끄러워 죽겠습니다. 하마터면은 넘어가서 실수할 뻔했는데 그래도 그 실수를 안 하고 지켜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내가 알아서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알게 해서 처음부터 안 넘어가 있어서 그랬던 것이지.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 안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안 할 수가 없어. 왜요? 아니 보세요. 예수님의 기준으로 우리는 다 죄인이라니까요. 그 기준 가지고 바울이 자기를 보니까 전에는 율법을 지킬 때 어떻게 됐습니까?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이 없어. 바리새인이요. 나면서 8일 만에 할례했어. 나 베냐민 지파요. 나 바리새인이요. 가말리엘 문하생이요. 그래서 믿는 자들을 잡아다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요. 왜? 나는 율법에 흠이 없는 자거든요. 그런데 복음을 깨닫고 율법을 보니까 뭐예요? 간음한 자요, 살인한 자요. 실제로 살인한 자기도 하고. 그러니 죄는 살아라고 이제 자기는 죽은 거예요. 전에는 죄가 죽었어. 자기는 살았어. 복음을 모를 때는. 복음을 모르고 율법을 적용할 때인데 복음을 알고 율법을 적용하니까 나는 죽고 죄는 살았어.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라. 저와 여러분들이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죄를 용서받은 정도가 아니 이렇게까지 예비되어 있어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제는 이 감사가 뭐가 있게 하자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감사가 네 번째 권세 있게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가정의 경제의 문제, 아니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의 문제, 가장 큰 문제예요. 그죠? 이제는요, 우리가 이 정말 저부터 시작해서 왜 제가 이게 저도 이 능력이 없어요. 이 권세가 없어요. 왜요? 그 감사가 된다 안 된다? 안 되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건 누가 알아요? 사단이 알아. 방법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이번 주에 하나님께 하나님 내 설교할 수 있겠습니까? 솔직히 다윗의 저 감사의 능력이 없잖아요. 아, 이게 지금 고민되더라니까요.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갔어. 그렇지, 이미 난 죄는 항상 살아랬고 나는 항상 죽어버렸는데 그런데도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지 않냐. 내가 그 은혜에 의지하는 것이다. 내 공로가 아니다. 선포하자. 내 것이 아니지만 나는 못하고 있지만 될 것을 믿고 은혜를 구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다른 문제에 다른 싸움하지 말고 내 자신이 이 감사에 들어가는 그 싸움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 뭐 하실까요? 그 감사 하나로 가정의 문제, 그 감사 하나로 현장의 역사는 대적의 문제 다 뭐 할 수 있어요? 깨뜨릴 수 있어요. 이제 이 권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사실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들어가길 바랍니다. 이것도 누구 것이 아니에요? 이것도 우리 것이 아니에요. 누가 해줘야 돼요? 성령이 하셔야 돼. 그래서 이거라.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권능 가운데 온전히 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체험하고 가짐으로 그 메시아의 그리스도의 승리와 언약의 성취를 보고 그림자만 가지고도 감사함으로 대적의 세력이 산산이 부서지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그 실제를 가진 자들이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자들이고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자들이니 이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복음으로 볼 때 우리 자신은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 자신은 죄인일 수밖에 없으나 이런 우리를 살리셨으니 온전히 감사하게 함으로 그 감사의 능력이 다윗과 같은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바울과 같은 능력이 임하게 하셔서 모든 대적의 세력을 끊되 특별히 다시 오려는 그 언약의 성취를 막고 있는 대적의 세력이 무너짐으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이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의 삶으로 온전히 세워지는 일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시고 더하여 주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를 죄인을 위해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지금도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자기 십자가를 짐으로 아도니야를 희생시키고 솔로몬을 왕위에 세워 그리스도의 승리를 보고 감사할 때 온전히 대적의 세력이 무너졌던 것을 누렸던 것처럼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가문과 산업 현장 위에 전 세계에 흩어져 생명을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아름다운 발걸음 위에 함께하는 후대들의 예배자로 전도자로 중직자로서의 복음의 진로 위에 교사로 찬양대로 방송실로 주방으로 주보로 청소로 차량으로 섬기는 모든 헌신자들의 아름다운 헌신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